공격력이 한 방에 잡을 수 있는 피가 아닌 것 같은데 봤을 때.
戦争とは非情なものなのだよ。やれたのか。
부족하다.
手加減はなしだ。確実に仕留めてやる。そのような覚悟。
톨기스 일반 그거는 전용 회피가 있는데 얘는 없네?
私に挑んでくる相手を 無下にできんさ。
공용 회피 모션이네요. 뭐야, 뭐 세대나 안 꼈어? 아, 얘도?
さて、久々。邪魔だ。この間合いなら
안 맞았어?
隙だらけだ。
서로 안 맞네? 이런 젠장.
リオの性能は熟知している。戦闘。
もらった。
ちくしょうですわ。
얘도 빔 경감이 있긴 한데 많이 당하네.
もらった。
お前らなんかに負けてたまるかよ。
当たりはしない。
에헤. 얘 데미지를 얼마나 깎는 거야? 왜 못 버텨 이 녀석아.
예. 어머. 큰일 났네. 피엘이 없다. 에너지가.
させるか。
はい。ヒートランスを食らうがいい。捕らえたぞ。ガサン。捕らえたぞ。
까리에.
この程度のダメージで。
어, 기지개 펴다가 당 걸렸어. 아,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걔 자체 힐도 안 해. 오지는 녀석. 경험치 한 방에 다 올릴 수 있는 기회인가? 어, 네 마리까지인데? 네 마리까지 되지? 조졌!
今がチャンスですね。ぶちかますんだよ。
行くぜ。
覚悟はできているな。また世話をかける。
牽制は任せな。
手伝ってやるよ。ですわ。
共に参りましょう。
このよしみ、仮面砕けるまでの付き合いだぞ。
한 마리가 사네?
こんなバカな。
今の私は血塗られた歴史を繰り返すオズのゼクスマーキスなのだ。
껄렁. 반응 하나만 넣어주죠. 레벨이 레벨업 엄청 안 되는데? 여기요? 패도 패도 올라가지를 않냐 얘가. 팔 렙 찍어야 되는데 얘는. 그리고 또 이팔오삼. 아, 똑같구나. 서프. 얘 팔 렙까지 빨리 레벨업을 시켜야 된다. 몰아주자. 제발. 왜 한 칸이 모자라서 자꾸 스킬이 안 들어가냐. 아. 야. 얘 명중률이 왜 이래? 큰일인데? 어, 걔 맞네. 우리 대빵 어디 갔지? 얘인가? 아, 얘구나. 왜 깜빡하고 안 썼네 아까. 그 일도 안 달겠다.
죽는 거 아니야? 얘 한 대 때려야 되는데. 애매하다. 아, 잠깐만. 스킬로 도배를 내버리자. 일 점 오 배. 여기서 쇼부 되겠지.
戦いの中で迷いは禁物だ。
<laughs> 되긴 되네. 뻥. 좋다 필요 없고. 여기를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스킵으로 가시죠. 에어건다. 고속. 최고 속도? 어, 마음에 들어. 어, 랄랄라? 잠깐만, 얘 죽으면은 미션 실패지 싶은데. 지원방어. 님이 맞, 맞았어. 등록이 되었음. 따로 여기서 또 추가가 되려나? 일단 애들 모아놓고 대기하라 해야겠나?
이거 스킵합시다. 왜 자꾸 얘만 때려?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추가로. 너무 간단한데? 이래 치면? 월면기지에서 프리벤트 순양함이 올 거야. 연락은 없고. 신형 모빌 슈트는 아직 나오지도 않았다. 신형 모빌 슈트? 알트론? 내 놈들은 옳은 거냐? <laughs> 잘도 누르겠다. 내 놈과 싸워보고 싶었다. 하여튼 저 중이병 때문에. 음, 사람을 잘못 본 듯하군.
어, 의외로 간단하네요, 미션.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좀 빨리 끝나네? 리오. 기동력 육십. 근데 왜 부금이 왜 이렇게 부실한 것 같지? 아닌가? 뭔가 없어 보이는데? 이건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왜 부금이 이것밖에 없지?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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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본편, 유저. 뭔가 슈로대처럼 부금이 종류가 적은 것 같은데? 쓸데없는 것만 많이 넣어있고. <clears throat> 아니, 잘못 눌렀어. 하나씩 다 밑에서 들어봐야 되나? 결국에 커스텀으로 퉁쳐라고 일부러 해놓은 건가 이거? 여긴 좀 많이 들어가 있네. 왜, 왜 이렇게 많아 얘들? 왜 졸라 많네? 나중에 시간 날 때 커스텀 부금 집어넣어야겠다. 아이고 나 죽어.
개발할 수 있는 게 있나? 없겠지? 비르고 팔렙. 아, 음. 애니 안에 있던 그 비지엠 리스트 그것만 가져온 거고, 이제 리믹스한 거나 가공한 거는 하나도 없네. 어레인지한 거라고 해야 되나? 그런 종류. 그게 없다. 변신. 솔직히 건담 시리즈 윙 쪽은 전투, 인게임 전투 부분보다는 그 오프닝 곡들 위주로 많이 편성이 돼 있어가지고 실제 전투 부금을 슈라드 쪽에서는 그쪽에 익숙하지 실제 인게임 부금은 잘 안 쓰거든. 거의 다 오프닝 쪽? 그쪽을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람 전용 유니온. 응? 야, 이거 왜 바로 뜨냐? 교환으로? 뭐지? 딱히 얘가 스펙이 높은 기체인가? <clears throat> 뭐야, 왜 저게 바로 떠? 나 아직 하지도 않았는데 철혈 쪽은. 교환 보고 있는데 갑자기 뚝 튀어나오네? 혹시나 해서 보고 있었는데. 야, 꼽아 넣어볼까? 에스에프씨 저 사 차 슈퍼로봇 대전부터 했어요. 천구백구십구 년도? 이천 년도? 그때부터 했지. 슈퍼 패미콤 제사 차 슈퍼로봇 대전. 야, 이거 바꿔먹을까? 어, 어디 갔어? 레길레이즈 이거 바꿔먹을까? 어차피 뽑을 수 있는데 이제 설계도 넣어놔가지고. 뭐야, 왜 한 개밖에 없어 이 병신. 얌마! 잠깐만, 제일 형태라고 하면은 형태가 여러 개인가? 나 그거 철혈을 안 봤거든, 만화를. 뭐 이렇게 많냐 이거. 아씨, 바꿔먹기도 애매하네 이래 되니까.
아, 얘도 뽑아야 되는데. 잠깐만. 고민을 해보자. 일단 얘를 톨기스를 졸라게 지금 레벨을 올려야 되는데. 마스터를 얘로 줘서 경험치 뻥튀기를 시켜야 되나? 바꾸고 일로 오세요. 쓸데없는 애 누구 있어? 너. 독립에서 바꾸고. 그 다음 너. 얘 능력이 뭐지? 퀵모션이잖아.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이엔. 이엔은 필요한가? 엠피어, 리페어, 퀵, 부스트. 음... 퀵모션을 빼고. 어? 그러면 안 되는데. 아이, 됐다. <clears throat> 이래 넣어놓고. 얼마 하는지 봐야겠어요. 잠깐만. 삼만 사천팔백 원. 더럽게 비싸대? 이 교환하는데 얼마야? 어? 원래 교환하는데 돈 들어가지 않나? 응? 그냥 되네? 어? 제네시스 때 돈 들어가지 않았나? 공짜네? 개꿀? 잠깐만, 그러면 <coughs> 캐릭 중에 격투에 특화된 애가 얘지 싶은데. 임마 바꿔줘. 그래, 바꿔. <laughs> 배치 할 거 있나? 얼떨결에 하나 찾을 거는 일단 메인 기체를 하나 먹었네. 이제 레벨업 시키면 자동으로 저거 넘어가잖아요. 이제 그것도 없다. 돈이 없다, 돈이. 잠깐만. 꼼수를 써보자. 아, 꼼수라고 하긴 뭐한데. 아, 이거 할라니까 또 귀찮네. 레벨업을 에, 일로와봐. 바꿔봐. 됐어. 두 마리면 충분하겠다. 이거 그룹 파견 보내니까 이거 경험치가 꽤 짭짤하던데. 한 번 더 보내야겠다. 얘를 레벨업 시키면 되잖아. 보내놓고 공짜 레벨업 단추 껄껄껄. 몇 업하니? 아씨, 오르지도 않아. 가는 기별도 안 가네. <laughs> 별로 안 오르네. 얼마 오른 거지? 다시 오세요. 아, 요쪽에 한 마리 더 놓을걸. 일업? 일업 했나? 잠깐만. 우주 B. B, B? 얘 공중 되나? 공중 안 되네. 지상비. 제네시스랑 비교하면은 넘사벽이죠. 그냥 우주세기 비우주세기 차이일 뿐이지, 그거는 이제 작품에 나오는 거, 얘 로봇의 기체류의 종류 차이일 뿐이지 연출력 같은 거는 비교가 아예 안 돼요. 제네시스랑. 아, 시스템은 거기서 거긴데 약간 편의성만 추가되고 뭐 그룹 파견 이런 거 좀 생기고 한데, 일단 결국에 이 게임이 연출빨로 보는 캐릭터 뽕빨물인데 그쪽 물은 거의 차원이 다르게 개선이 됐다고 보면 돼요. 근데 이제 유아이 쪽이나 그런 거는 비스무리하고 편의성은 좀 더 개선이 많이 됐고 연출은 한 열 배 좋아졌다고 보면 돼요. 제네시스는 이제 못해. 연출로 보고 하기엔 좀 차이가 많이 나네.
일단 아이고 잘못 눌렀다. 각 일 화를 다 해보고 이제 뭐 캐릭터들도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거 얻고 하려고 하는데, 그 다음에 이제 마음에 드는 스토리 한번 밀어보려고 하는데, 일단 그 다음에 시드로 가야겠다. 제네시스는 저도 한 삼백 시간? 조금 했는데 일단 연출 때문에 후회는 안 해요. 일단 이런 게임은 연출이 좋아야 돼가지고 무조건. 그래야 애정캐도 있고 한데, 좀 꾸진 애들도 연출이 좋아가지고 네임드급이 아니라도 그냥 기본적으로 게임 속도도 많이 올라갔어요.
コズミックイ ラななじゅう。
그 스피드감이라고 해야 되나? 왜 시드 거네?
血のバレンタインの悲劇によって地球・プラント間の緊張は一気に本格的武力 衝突へと発展した。
<clears throat> 거의 슈로대 오지급? 굳이 비교하자면? 비교할 만한 게 슈로대 쪽에서는
誰もが疑わなかった数で勝る地球軍の勝利。
일반 슈로대로는 연출로는 이제 비비질 못하고, 제네 이거 크로스레이즈는
だが当初の予測は大 きく裏切られ、戦局は疲弊したまま地球軍はこの膠着状態を打破すべく中立。しかしこの情報をつかんだザフトのクルーゼ隊は独断でヘリオコロニー内の穏やかな日常は一瞬のうちに崩れ去った。
일단 연출은 만족이에요. 근데 아 커스텀 브금도 지원하고, 브금이야 뭐 알아서 집어넣어야지 뭐.